아, 씨발 고장. 아, 뭔데? <laughs> 여기 원형 높낮이가 다르다고? <laughs> 일 밀리미터 차이가 있어? <laughs> 아니, 지금 이 원형이 옆으로 보면 높낮이가 다르다고? 자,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. 자, 오늘은 사실 어, 신규 액세서리가 나온 날인데 리뷰를 안 할라 했어요. 워낙 꾸져 보이고 못생기고 재미없어 보여서 리뷰를 안 할라 했는데, 네, 오늘 악세를 알다시피 에픽 악세로 나왔네요. 헤비 데몰리셔라는, 네, 어디 뭐 노가다 판 악세 같은데 백오십 개. 저는 에픽 악세의 기준을 그렇게 생각해요. 뭐 황금 스파르타, 뭐 골드 연태도 이런 거는 마일리지로는 살 수 없지만 상자에서 아주 극소수의 확률로 나오는 게 약간 그런 게 황금 악세. 그리고 어 백 개, 마일리지 백 개나 오십 개로 만드는 게 상자 악세. 근데 이제 백오십 개부터 이백 개 이거를 정가로 살려면은 이백만 원, 아니 이십만 원 정도 드는데 저는 이걸 에픽 악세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신규 에픽 악세 헤비 데몰리셔라는 악세를 뽑아볼 예정인데요. 일단은 뭐 성능은 대시시 한 대 맞아 한 줄 달아요. 됐죠? 자, 일단 오늘 빨리 뽑고 빨리 리뷰합시다. 저도 흥분됩니다. 원래 사실 안 질라 했는데 그래도 에픽은 진짜 제가 갖고 싶어 하거든요. 갑시다. 오늘 이십만 원치 마일리지 백오십 개를 목표로 가보겠습니다. 어! 어! 못 떴어요!
이십만 원이면 영상도 내가 사천 초. 읍. 나온다.
가자! 골드리퍼까지 겟도! 아, 좋아요. 아, 아, 이 아파. 이 꽉, 이 깨물지 마. 아, 이 깨물지 마. 이 아파. 이야, 오늘 이렇게 다 떴습니다. 깔끔하게. 아, 좋네요. 자, 일단 오늘 신규 액세서리 헤비 데몰리셔와 그리고
윽, 안 잘렸군요. 아잉.
자, 오늘 골든리퍼 제트씨랑 점필 기술 좀 문제가 있다고 버그를 수정했다는데, 네, 그딴 거 알바 갖고 가보겠습니다. 리뷰 일단은 확실한 뽕빨 데미지를 위해서 강화까지 해드릴게요. 일단은 네, 콤보가 좀 이상해졌다는데 일단 이 캐릭터 닌자? 오케이, 한번 해볼게요. 바뀌었는지 옛날과 다르게. 이 제트씨랑 점필 기술의 하단 공격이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그 넘어지 상태에 공격하면은 삼 타가 명중하지 않은 문제를 수정했다는데요. 그럼 뭐야?
그러니까 이게 하향이 아니라 상향인 거야? 그 세상에 씨발. 상향인데 얘들아? 하향이 아니라? 아, 제트씨 세 번 맞던 게 두 번 맞게 됐어요? 뭐 어때요? 아무튼 이렇게 됐고요. 자, 오늘의 신규 학살이 헤비 데몰리션을 보여드릴 예정인데, 일단 캐릭터는 어퍼컷 캐릭터가 되게 좋다네요. 시크릿 가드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스카우트로 보여드릴게요. 진짜 솔직히 해서 난 이런 디자인 정말 싫어합니다. 제가 제일 싫어하는 디자인, 그 파일 스매셔에 뭐 붙인 거야 이거? 아무튼 뭐 이상한 거 좀 한 것 같은데 상당히 좀 난잡하죠? 어차피 스키다시로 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 와, 자, 기술은 딱 다, 다섯 가지입니다. 어떻게 보면 정말 꾸져 보이죠? 다섯 가지 기술밖에 없는데 모든 기술이 가드 불가다가 제트엑스 기술이 어, 가드 가능하게 하향을 하고 나왔네요. 본섭에. 자, 보겠습니다. 일단 기본기 다 안 바뀌는 거 알아두시고요. 제트씨 굴착기로 지면에 파서 상대를 후방으로 넘겨버리는 기술입니다. 넘어진 상대에게 명중할 수 있지만 데미지가 반감된다네요. 연속으로 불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게 됩니다. 그리고 제트엑스 유도봉을 흔들고 모으기를 유지하면은 뒤로 온다. 이게 원래 가드 불가대. <laughs> 이게 원래 가드 불가였는데 지금은 이제 파워 크래쉬가 됐다네요. 들어와 보세요. <laughs> 들어보세요. 가드 크러쉬가 발생한대요. 그러니까 그 초록색 임팩트 뜨면서 살짝 주춤하는 거 있죠? 그게 뜬다네요. <laughs> 막아봐. 안 돼. 아, 이렇게 살짝 지금 뒤로 밀려나죠? 버서커처럼. 그러니까 이지랄을 해준다는 거 아니야. 살짝 일 타 맞고 옆으로 피해봐. <laughs> 피하기 쉽네요. <laughs> 그 다음에 대시 필살기, 불도저를 소환하여 상대를 밀어버리는 기술입니다. 전방에는 전방에 벽이 있는 경우 중단되고요. 제트씨 기술과 연계하면은 상대에게 많은 데미지를 입힐 수 있다네요. 기술 사용 시 슈퍼아머가 발생하고요. 해당 기술은 가드 불가랍니다. 이 제트엑스를 제외한 나머지 네 가지 기술은 전부 다 가드 불가예요.
헤비 데몰리셔 강철공 슉 슉 슉. 굴삭기 축축축. 벌레 컷 컷 컷.
이게 된다는 거 아니야. 그 다음에 점프 필살기, 로드롤러를 소환하여 적을 쓰러뜨리고 깔아뭉개는 기술입니다. 가드 불가. <laughs> 필살기, 어, 파일 드라이버로 붙잡은 상대를 말뚝으로 세운 다음 여러 번 팬다네요. 이것도 가불? 일단은 어... 기본기가 변하지 않는다는 점에서는 상당한 여러가지 콤보도 있다는데, 번지 지역에서 멈춘다고요? 잠시만요. 원래 저 철구가 가불이야. 자, 내가 실전 ladder를 해봅시다. ladder를 좀 대각선으로 많이 때리니까 대각선 기준 해볼게요. 하고, 아, 이게 좀 힘드네요. 대각선은. 대각선은 레슬러 그 맞추는 느낌인데? 이렇게 하면 되지. 난넥. 야수는 난넥 있어서 좀 힘들다. 한번 <laughs> 대필까지 맞고 발악해봐. 아, 뭐야, 이게 바로 되네. 잠깐만. 아, 씨발, 고장. 아, 뭔데? <laughs> 여기 <laughs> 원형 높낮이가 다르다고? <laughs> 일 밀리미터 차이가 있어? <laughs> 아니, 지금 이 원형이 옆으로 보면 높낮이가 다르다고? 음, 이걸 어떻게 써야 좋을까? 그건 뭐 직접 유저를 상대로 해보면 알겠죠? <laughs> 잠깐만, 보그에 철구 데미지 적용되냐? 자, 보그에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법은 간단합니다. 약간 하얀색 임팩트가 뜨면은 강화가 된 거예요. 안 되네요. 그럼 이제 강화는 상관없고요. 캐릭터를 지금 생각했는데 손날치기가 있으면서 기본기가 좋은 거, 일 순위 스카우트, 이 순위 시크릿 가드, 삼 순위 심판자, 이 정도로 줄여질 것 같고요. 아... 강화를 뭘 바를까? 무난한 건 스피드 카드야. 근데 나는 스텝을 별로 좋아하지 않단 말이지. 난 별로 스피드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스텝 이 정도면 충분해. 노벨 바르자. 솔직히 여기서 스피드 더 빨라져봤자 요즘 뭐 그렇게 스피드 영향이 크지 않기 때문에. 헤비. 아, 악스조차 무겁네요. 헤비. 방카에라 힘 한 칸 방 일 오름? 요즘 방어도 상관없어. 옛날에는 힘 한 칸이 존나 중요했고 방어 한 칸이 존나 중요했지만 요즘은 그딴 거 없습니다. 악스 데미지를 보세요. 한 대 맞아 한 줄 달아요. 거기서 방카 바른다? 똑같습니다. 그냥 요즘은 확실하게 그냥 자기만 이득 볼 수 있는 카드 뭐 있냐? 스피드 카드. 사이즈단 이게 대세예요. 가봅시다. 일단 뭐 그것도 떴으니까 되게 좋네요. 그 골든 리퍼. 근데 저는 골든 리퍼 그렇게 좋게 생각하지 않거든요. 뱀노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일단은 <laughs> 지금 이렇게 얌시 꼼생이만 쓰는데 근데 이 내가, 나는 이 약세가 이렇게 막 번지만 노리고 제트엑스만 쓰기 너무 아까운데? 다른 기술도 다 가드 불가잖아. 그냥 개사기 같아. 앞뒤 안 모으면, 아, 그거 말고. 일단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일단 오늘 좀 공방에서도 써볼 테니까 좀 연구를 좀 해볼게요. 연구를. 굳이 이거를 제트엑스만 난사하기 너무 아까워. 지금 필살기 점필만 써도 개사기야. 나이트메어리, 나이트메어도 제트씨랑 점필 좋긴 한데, 아, 제트씨랑 필이 좋아서 점필 자주 안 쓰지? 이거 뭐지, 그냥 유저를 그냥 갈아버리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? 야, 뒤질래? 일로와. 그러다가 심심하면, 아유, 아유. 저것도 진짜 좋아. 근데 여기서 번지가 안 된다는 게 문제, 문제잖아. 필도 개빠르네. 아이고! 난 스카우트는 좀 아닌 것 같아. 힘, 그러니까 기본기가 딸려, 스카우트 하면은. 이 씨발 높낮이가 어, 어디서 다른데요, 운영자 새끼야? <laughs> 도대체 원형 경기장 어디가 높낮이가 다른 건데, 아다다다다다다. 일단 뭐 겐취 같아요, 겐취. 개인적으로 시크릿까지 좋을 것 같고, 스카우트 좋을 것 같고, 심판적 좋을 것 같은데 너무 빨라. 나는 스카우트 속도 그 저 집중 뭐야, 적응이 잘 안 돼요. 일단은 뭐 이 정도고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이번에는 시크릿 가드 해보겠습니다. 시크릿 가드 스킨도 조금 섹시하게 좋았어.
뭐 악세 성능은 일단 뭐 아낌없이 좋네요. 일단 다운 이렇게 상대방 눕혀서 하단 있는 거는 다 좋아. 심지어 가위바위보도 좋아. 으아! <laughs> 야, 방금 분명히 살았지 않냐? 저 더 미끄러진 것 같은데? 악세 이상해. 좀 더 미끄러지게 해준 것 같은데? 데미지는 뭐 아낌없이 좋고요. 그 다음에 뒤로, 앞으로. 일단은 어 성능은 진짜 좋은데 조금 이제 만약에 내가 이걸 이십만 주고 뽑았다. 뭐 저는 이십만 주고 뽑아도 나쁘지 않게 생각하는데 만약에 제트엑스 기술을 가드불가 그대로 냈으면 진짜 개 십사 기 에픽이었는데 조금 애매하네요.
저것만은 부족하고 앞뒤앞 엑스씨 변신하는 기능 추가됐으면 정말로 에픽악세가 아닐까?
아, 그래도 저는 솔직히 와서 어... 이 정도도 충분할 것 같아요. 포톤도 좋잖아. 근데 좀 디자인 빼고 다 마음에 들어. 디자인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저 부주예요. 야, 그래도 생각을 해봐. 골든 리퍼 뽑으려고 팔십만 질러도 안 뜬 애가 있는데 이건 그래도 뜨잖아. 아, 봐봐. 또, 또 멈췄어. 씨, 존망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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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도 먹지 마. 약간 지금 그게 있네요, 버그가. 아, 아.
<laughs> 심판자 기건 쑥하다. 근데 뒤 일 빠따 판정이라 바로 맞긴 하네요. 뒤 <laughs> 자, 일단은 오늘 골든 리퍼도 뽑았거든요. 제가 저번에 십만 점에서 안 떴는데 오늘 운, 운 좋게 이렇게 떴습니다. 그 마일리지에서 정가도 아닌 그 마일리지 한 개짜리 떴는데, 이거는 옛날 골든 리퍼는 당연히 스프리건이겠지만 요즘 골든 리퍼는 닌자? 하, 애매하네 이게. 보그도 괜찮을 것 같아. 보그의 스피드 카드 괜찮을 것 같아요. 나는 스피드 너무 빠르면 못하겠어. 보그가 딱 적당한 것 같아. 가자. 시크릿 가드 헤비 데몰리션 좋지 않음? 근데 시크릿 가드 너무 많이 쓰니까 뻔하잖아. 난 좀 별로? 일부러 시크릿 가드 잘 안 쓰잖아요. 뭔가 지-, 재미없어 시크릿 가드는. 자, 제트씨가 이제 원래 세 대 맞았는데 이제 두 대 맞는 걸로 이렇게 패치가 됐고요. 이거 안 되네. 근데 골, 리퍼 자체가 나쁘지 않은 악세였어. 이 악세 자체가 원래 좋았는데 애들이 워낙 이 악세의 매력보단 좀 악세를 많이 그 뭐냐 아무튼. 근데 확실히 이게 골드답게 데미지가 미쳤죠. 아야. 아유, 저거 좋다. 근데 어 뭐라 해야 될까, 이게 어떻게 보면 님들 입장에서 이게 더 좋아 보이잖아요. 근데 ladder는 이게 또 다르단 말이야. Ladder는 헤비 데몰리시가 더 좋을 거야. 좀 그런 게 있어요. Ladder랑 공방이랑 좀 달라 플레이가. 당연히 이제 뭐 여러분들이 보시면 근접점 최강, 뭐 마신의 망토, 또 뭐 있습니까? 황금거합 태도. 이런 게 왜 ladder에서 안 쓰이는 줄 아세요? 이건 안 좋으니까 안 쓰는 거예요. Ladder는 얘 ladder용은 아니라니까.
Ladder는 그게 달라. 스피드가 존나 빨라야 되고 원거리 악세가 무조건 유리하고 공중 악세가 대부분이야. 그래서 어 상당 공격이 없거나 스피드가 느리면 일단 안 써요. 일단 뭐 또 어떤 캐릭터 써볼까? 그냥 그냥 농구의 재물. 그래서 ladder 잘 쓴 게 벤시 말이야. 근데 잘 모르겠어. 난 이 악세 그 악세사리에 대한 정의를 제대로 모르겠어. 음, 마인 한번 해드릴게요. 보그는 닌자 대용을 했으니까. 그러니까 약간의 그, 그게 있어. Ladder용. 레이드용 세팅이랄까? 근데 이거는 일단 조금만 더 연습 더 해보자. 이건 진짜 좋다. 리퍼 자체가 잘 못 쓰긴 한데 공방에선 존나 좋네요. 공방에선 진짜 그냥 유저들 휘젓고 다닐 것 같아. 이게 이제 골든리퍼의 전매 특허인데, 그리고 원래 이게 가드불가 아니었어요. 근데 가드불가 됐고 지금 왜 죽냐? <laughs> 왜 죽어? 아이! 야, 왜 죽어? 죽으면 안 되지! 보시면 알다시피 장, 장난이 아닙니다, 악세가.